단백질이 들어가서 그런지 진짜 피부가 이뻐지더라고요. 꼭 사용해보세요. 3일 남았습니다, 여러분. 설 전에 구매하셔야 설에 선물로 가져가실 수 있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델 엄마입니다. 여러분의 피부가 왜 거칠고 건조한지 아시나요? 피부 속에 있는 pH가 알칼리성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이 알칼리성을 약산성화 시켜야 피부가 건강해지는데 그 방법 모르시겠다고요? 제 영상을 줄곧 시청하시면 여러분의 피부가 건강해지면서 아주 아름다워지실 수 있어요. 여러분의 피부는 나이가 들 때 더욱 빛을 발하는 거거든요. 모델 엄마의 피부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피부가 되는 비결 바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모델 엄마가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된답니다. 피부가 건강해지는 비결 중에 첫 번째가 뭐라고요? 토너를 촉촉하게 바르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토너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흡토용이 있고 닥토용이 있는데 흡토는 뭐고 닥토는 뭐야? 하시는 분들, 흡토는요 피부에 토너를 이렇게 적셔서 바르는 방법, 닥토는 화장솜에 토너를 묻혀서 닦아내는 방법인데요. 피부가 건조한 분들은요 닥토를 사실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갈락토미세스 같은 그 각질에 도움이 되는 그런 연한 수렴수로 이렇게 닦아주기만 해도 각질 제거에 도움이 된답니다. 일부러 과도하게 각질을 제거하면 오히려 피부가 더 상할 수 있어요. 그렇게 피부를 정돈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에센스나 세럼을 바르면 에센스나 세럼 안에 있는 좋은 성분이 더 빨리 피부에 흡수되어 피부가 건강해지고 예뻐지는 거예요. 이렇게 화장품만으로 피부가 좋아질 수 있냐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저는 경락도 꾸준히 합니다. 제 다른 영상 보시면 피부에 도움되는 그 경락 영상도 있으니까 꼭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 혈자리를 따라서 경락을 해주면
피부가 굉장히 맑고 건강해진답니다. 그런 방법으로 피부 관리를 하면 아주 좋아지는데 가장 기본이 뭐냐면요, 우리 피부는 자외선으로부터 비타민 D 이런 영양분도 받지만 이 자외선이 피부 노화에 끼치는 영향이 아주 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외선을 잘 막아줘야 피부의 노화를 막을 수 있는 거예요. 이 자외선 막는 방법 첫 번째는요, 선크림이죠. 자외선 차단제 꾸준히 잘 발라주셔야 되시고, 가능하면 여름에는 양산이나 모자 이런 것을 사용하는 것도 아주 중요한 방법입니다.
눈을 보호하기 위해서 선글라스도 꼭 착용하시듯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특히 얼굴 같은 이런 잡티가 잘 생기는 이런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양산 모자 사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겨울에 무슨 자외선 차단이냐 하시는 분들 천만의 말씀입니다. 자외선은 항상 있는 거고요. 다만 여름에 열이 높기 때문에 좀 더 강하다고 느끼는 것 뿐이에요. 겨울에도 스키 타다가 얼굴 타신 분들 많죠? 마찬가지로 겨울에도 자외선은 존재하기 때문에 꼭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래서 제가 이 코코린느 선크림 알려드리면서 코코린느 선크림 공동구매도 함께 진행한다는 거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코코린느 선크림에는요, 무기자차의 좋은 점과 유기자차의 좋은 점을 합쳐서 만들었기 때문에 피부에 바를 때 자극도 없으면서 부드럽게 발리면서 눈시림도 없으면서 백탁도 없고 촉촉하답니다. 남녀노소 다 바를 수 있고요. 아주 어린 유아 아기들 제하고는 모두 다 가능합니다. 유아 아기들한테 선크림 막 바르진 않잖아요. 그런 영유아 아이들을 제외하고는 다 발라도 가능한 선크림이고요. 온몸에 다 발라도 됩니다. 사계절 내내 발라도 되고 데일리 선크림이에요. 근데 이 선크림을 꼭 발라야 여러분의 노화가 더디 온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공동구매는 지금 한 3일 남았습니다. 이 기간 안에 구매하셔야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3개보다는 5개가 더 저렴하고 5개보다는 10개가 더 저렴합니다. 10개 구매하시면 무료 배송으로 6만원도 안 되게 구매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개당 6,000원도 안 되는 가격으로 가져가실 수가 있는 거예요. 제품은 너무 좋고요. 작년 한 해 5만 개 이상 판매했습니다. 인기가 너무 많습니다. 입소문이 났습니다. 모델엄마가 따로 광고를 진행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입소문만으로 이렇게 판매했습니다. 왜 저희 선크림이 좋은지 잘 아실 거예요. 사용해 보시면 다른 거 절대 사용 못 합니다. 제가 이 선크림 만들 때 명품 브랜드 그 브랜드를 모티브로 해서 만들었는데 그 제품하고 유사합니다. 그 제품은 10만원대죠. 그만큼 믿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굉장히 우수합니다. 발림도 우수하고 제품이 우수합니다. 꼭 사용해 보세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피부가 좋아지려면 토너를 촉촉하게 바르고 그 다음에 에센스 세럼을 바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에센스 세럼 중에서 농축으로 만든 세럼 또 공동구매 같이 진행합니다. 이 세럼 안에는 피부의 재생을 도와주는 EGF, FGF, IGF, VEGF 이 성분을 여기에 넣었는데요. 그 원액의 함유량 그대로 10ppm을 다 넣었습니다. 그럼 단가가 엄청 비싸야 되잖아요. 모델 엄마는 이것을 광고하려고 만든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의 피부에 혜택을 주기 위해서, 특히 또 제가 또 바르려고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좋은 성분 가득 넣었고요. 효과가 너무 좋게 만들었습니다. 이 안에 또 보르피린과 히아루론산을 넣었기 때문에 피부가 탱탱해집니다.
한번 사용해 보시면 절대 못 끊습니다. 저한테 계속 공동구매 언제 하냐고 물어보시는데요. 지금 2달 만에 하는 겁니다. 원래 석 달마다 하는 건데 이 세럼은 계속 해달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세럼 인기가 아주 많습니다. 그만큼 효과가 아주 좋은 거겠죠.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저희 유튜브 링크를 통해서 구매하셔야만 공동구매가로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꼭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그리고 좋아요를 해주시면요, 모델엄마가 채널 성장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니까 꼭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이 세럼도 지금 공동구매가로 구매하시면 5개가 90,000원입니다. 공동구매가 오픈 이렇게 입으로 하면 안 되는데 <laughs> 알려드릴게요. 놓치지 마시라고요. 여러분, 에센스, 뭐 세럼 이런 거 지금 타 브랜드에서 브랜드라는 이름 명목하에 개당 10만원 넘잖아요. 그 제품 저희만큼 좋은 성분 넣지도 않았습니다. 저희는 성분 진짜 아낌없이 넣었고, 제가 이걸 광고를 만약에 진행하게 되면 광고비 때문에 저희도 가격을 당연히 인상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광고를 진행하지 않고 입소문만으로 이렇게 지금 저희 공동구매가로 이렇게 제 유튜브 채널에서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꼭 구독하셔야 되겠죠? 구독을 해야만 하는 이유입니다. 그래야 공동구매가로 예쁜 피부 가지실 수 있어요. 그리고 오늘 또 다른 거 진행하는 게 바로 요 벨벳크림입니다. 코코린느 벨벳크림 안에는 콩 단백질을 넣었어요. 피부가 진짜 좋아집니다. 피부 다 좋다 그래. 근데 진짜 사실이거든요. 저는 저희 화장품 말고 다른 거 절대 못 쓰겠어요. 이상해요. <laughs> 희한하게 다른 화장품을 쓰면 막 겉돌고 흡수도 안 되고 뭔가 번들번들하고 그런데 이 코코린느 이 제품들은요, 피부에 쫙 붙습니다. 뭔가 피부에 안착을 딱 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사용해 보시면 아세요. 지금 이것도 유리용기라서 지금 가격이 좀 더 많이 나가는 제품인데요. 공동구매가로 지금 빨리 진행합니다. 왜냐면 이 유리용기는 좀 무거워서 그런지 부피가 많이 나가서 저희가 배송할 때도 좀 포장할 때 좀 어려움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 용기는 이제 안 생산하고 다음부터는 튜브 용기로 70ml로 변경해서 제조를 할 거랍니다. 그래서 빨리 소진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 안에 있는 내용물은 변함없습니다. 용기만 바뀌는 거예요. 용량하고. 그러니까 빨리 여러분 공구가로 진행할 때 빨리 구매하시고 선물하시면 너무 좋아요. 유리용기라서 너무 이쁘잖아요. 선물로 받아보신 분들도 너무너무 만족스러워 하신답니다. 그리고 단백질이 들어가서 그런지 진짜 피부가 이뻐지더라고요. 꼭 사용해보세요. 공동구매 3일 남았습니다. 여러분. 설 전에 구매하셔야 설에 선물로 가져가실 수 있고요. 우리 나이 든 친정엄마 그리고 우리 시어머니 이런 분들에게 선물하면 너무 좋아하십니다. 어르신들은 화장품을 제일 좋아해요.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이 화장품만 선물하시면 사랑 많이 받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한 가정 이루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욱더 유익하고 좋은 방송으로 찾아뵐게요. 여러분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안녕.